자, 다음 한자는 장할장입니다. 그래, 어, 예전에는 이것을 씩씩할 장으로 막 읽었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이것이 이제 뭐랄까 장할장으로 이렇게 대표 훈음이 나왔네요. 자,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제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요 나무를 반으로 짜게면은 한쪽은 이런 모양이 나오고 또 한쪽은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조각편, 근데 요것은 이제 조각널장이라고 한다 합니다. 그래, 조각, 그래, 그래, 조각에다가 이제 널 편직할 때 그 널자를 넣어서 조각널장. 그래서 이제 요 글자가 들어가면은 소리가 대체로 장으로 많이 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소리가 조각널장 영향을 받아서 장으로 났는데, 요 뒤에는 선비사가 있는데, 예전에 선비는 뭐랄까 이렇게 주로 이제 무사가 이제 그래 무사를 뜻했고, 그리고 또 무사들은 또 이제 글 같은 것도 공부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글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무사들이 씩씩하다 해서 그래서 이제 씩씩할 장으로 많이 읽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 선비 뭐 선비로서는 또 그래 이제 무사로서 또 글을 공부하면은 선비가 되고 또 이제 뭐 기상이나 인품이나 이런 게 훌륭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장하다 하는 그래 장할 장이라는 뜻도 나왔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크다 웅장하다 이런 뜻도 나오고, 그런데 보통 이제 씩씩하고 그럴 때는 주로 이제 젊을 때라서 그래서 이제 젊을 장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정, 저기에 이제 장정이 와서 뭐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 할 때는 그래 장정 이렇게 고물의 정 또는 장정정. 그래서 요것은 이제 씩씩하다는 뜻도 있고 좀 뭐 훌륭하다 이런 의미에서 장하다 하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젊다는 뜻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 장할 장 들어가는 낱말이 뭘까요? 어, 그래 우선은 이제 어, 어, 뭐 장사다, 그래 천하장사다, 씩씩하다 이 의미에서 천하장사 할 때 그때 들어가겠습니다. 천하장사. 자, 그래 기개와 힘이 아주 센 사람. 음, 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이제 뭐 아까 했던 장정, 그래 그래 기운이 있는 그 기운이 좋은 젊은 남자 장정. 그 다음에 또 이제 장원급제하다 할 때 거기도 들어갔습니다. 장원, 그래 장할장 해가 또 어떤 원 해가지고 그래 장원급제. 그래 뭐 갑과 을과 있는데 그래 이제 갑과에서 그래 최고 점수 그래 장원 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 일 등 할 때 또 요즘도 장원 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들어가는 것은 아, 저 경치가 장관이다 할 때 그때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이제 볼관자 써가지고 그래 저 경치가 장관이다 이런 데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또 이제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다 이렇게 또 좀 매울 열 써가지고 장렬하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의기가 씩씩하고 열렬하다. 어. 자, 그래 하여튼 간에 요 조각 늘장이 들어가면은 소리가 그래 장으로 잘 나는군요. 자, 그러면은 장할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